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편집하는 옷세계 에이에스 편인데요. 작년 여름에 책덕 다용도실에서 다현님께서 내가 편집하는 옷세계를 열었어요. 어, 패션 산업의 소비자 역할에서 벗어나서 나와 옷의 관계를 재설정하고 정말 즐겁고 재밌고 주체적으로 나의 옷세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찾아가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한 분들은 책덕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내가 편집하는 옷세계 그때 모집할 때 남겼던 상세 페이지가 있거든요. 거기에 보시면 다현님께서 적어주신 내가 편집하는 옷세계가 어떤 의미에서 하는 일인지 그런 것들을 설명해 놓았어요. 홈페이지에서 이 내용이나 커리큘럼을 보셔도 좋고, 아니면 그때 제가 다현님이 강의해 주실 때 영상을 찍었던 것도 제가 편집을 해서 좀 올려놨었거든요. 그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내가 편집하는 옷세계를 육 주차로 나누어서 진행을 했는데, 그걸 끝나고서 이제 참가자들의 옷세계를 점검해 주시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같이 쇼핑을 가거나 아니면 옷장 정리를 하거나 하는 식으로, 이번에 마침 좋은 기회가 있어서 네, 영빈님께서 또 기꺼이 자기 방을 공개를 해주셔서 같이 영빈님 옷장을 습격해서 옷도 정리해보고 또 옷을 어떤 기준으로 고르는지 같이 생각해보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하면서 제 옷장도 좀 다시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또 얼마 전에 올렸던 옷과 상관없는 영빈의 옷세계, 그거는 이제 그때 간제리 씨가 찍은 영상 중에 간제리 씨가 재밌다고 생각한 부분을 올려주신 건데, 사실 거기에는 내용이 하나도 없고 <laughs> 재밌는 부분만 올린 거라서 어, 요번 영상은 진짜로 좀 길고 조금 진지한 얘기도 있을 수 있지만 어, 옷을 사랑하고 또 주체적으로 옷 세계를 만들어가고 싶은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내가 편집하는 옷세계 에이에스 영빈의 옷장편 시작합니다.
네, 빛이 여기가 아까 얘기한 게 창이 좋아서 저 제가 찍으면 뭔가 아련한 느낌이 나오는데.
괜찮아요.
옷이 너무 많아서 예쁘시다네요.
지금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고 또 막 지금 정리가 잘 안 된 상태라서 그 옷장 정리할 때 가장 먼저 이제 할 게 옷을 입는 옷하고 안 입는 옷하고 두 개를 구분을 먼저 하는 게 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아, 한번 그러면 일단 우리가 정리도 할 겸 꺼내가지고 일단 이쪽에 다 놓고 한번 먼저 봅시다.
구해놨습니다.
정리가 안 된 게 많으니까. 어.
이렇게 너무 두서없이 막 이렇게 얹어만 놓으면은 이제 내가 옷을 찾을 때마다, 그러니까 뭔가 입을 때마다 찾아서 막 던지고 막 이렇게 막 해야 되고, 그럼 그 과정에서 또 흐트러지기 때문에 또 이게 무너지고 또 집안이 되게 막
음.
음.
정리가 안 되는 그런 느낌이 생길 수가 있어서 보관 자체를 할 때부터 그 맞게 해주면은 훨씬 더 어지러지는 것들을 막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래서
<laughs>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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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현님이 계속 보시면서 계속 웃으셔가지고 자꾸 이렇게
아니 나는 이런 약간 이제
아, 당황하셨나요?
당황하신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자꾸 <laughs> 약해져.
아니 난 이런 이런 옷장을 내가 본 적이 별로 없어서 제가 아니 그러니까 저는 약간 칼각으로 정리하는 스타일이라서 <laughs> 약간 문화 충격으로
처음 봐요. 아, 아, 없어. 아, 지금 약간 저도 그랬어요.
할 수 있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거라서 아예 안 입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막 딱 이게 내 거야 이런 느낌도 조금 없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명확히 하면서 골라내보는 작업을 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정리를.
꺼내는 김에 저 선반 좀 다시 맞춰도 될까요?
네.
선반이 이게 이게 많이 틀어져 있어가지고.
네네. 아, 좀 틀어졌나요?
아, 아니다, 편합니다. 굉장히 불편해 보여요. 아니. 이거, 이거 혹시 한 칸만 더 네, 올릴까요? 아, 네, 천천히 하겠습니다.
미니는 옷, 옷도 그렇고 약간 그 이삿짐, 이삿짐에서 오신 사람 같아. 뭔가 작업, 미니 작업하러 온 사람 느낌이.
여기 세 칸 위로.
아, 이게 이케아 제품이었군요.
네네. 이케아 동생이 이거를 구매해서 저한테 이걸 같이 구매하라고.
아, 이게 동생이 한 그 그건가요? 자상한 동생.
음.
자주 입는 애들 이쪽으로 이렇게 해보시고 정말 내가 좋아한다 이런 거. 또 아니면 그냥 있어서 입는다 이런 것들하고 어, 정말 좋아하는 건 이쪽인가요?
네. 네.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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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입고 이건 별로 안 좋아하고 이거
음, 음. 자주 입는 애들 이쪽으로 이렇게 해보시고 정말 내가 좋아한다 이런 거.
음.
어, 색깔도 그렇고 어떤 점에서 이건 좀 마음에 드셨나요?
색깔이 마음에 들었고 도톰해서 일단 따뜻해서 좋더라고.
음, 음. 타이트하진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이 앞에 세로 무늬는 뭐예요?
이거 저기 눌려가지고
아, 아 무늬인 줄
아, 나는
자국이
알았어.
문인 줄 알았어, 약간.
생겼어요. 자국이 생겼어요. 이게 제일 밑에 있었.
되게 어, 크리에이티브하게 막 질감 처리가 잘 돼 있다, 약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럼 제일 좋아하는 옷이니까 얘네들은 자주 입을 수 있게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죠? 아래, 아래 눌려 있는 것보다는 위쪽으로 만약에 이렇게 스택을 하더라도 쌓더라도 위쪽에 놓으셔야 이제 주름도 안 생기고 이런 식으로 걸거든요.
아, 네. 아, 음.
이렇게 걸어놓으면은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이렇게 막 축축 처지는 그걸 막아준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뭔가 팔하고 어, 이래서 걸어놨다가 이제 그거 꺼내 입고 그 이 옷걸이는 얘만 거는 거죠.
네네. 좋다. 이렇게 하면 또 꺼내기도 편하다.
근데 이제 좋아하는 옷들만 여기 한번 놔봅시다 우리 일단.
음.
귀여워.
아, 뒤에가 이렇게 있구나.
입었을 때도 기분이 좋은가요?
아니요, 썩 좋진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약간, 약간 그 영빈님의 그 뭔가 존재론적인 모순이라고 해야 되나?
머슴 덩어리.
그러니까,
근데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별로 안 좋아해요.
그, 어, 어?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저랑.
좀 색감도 그렇고 영빈님이 저한테 보여주셨던 그런 어떤 내가 편집한 옷세계 할 때 같이
아, 아.
네네네네.
봤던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 느낌들하고 좀 거리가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충동적으로 구매했습니다.
음. 보면은 컬러들이 되게 색들이 사실 영빈님이 되게 좋아하시는 컬러 보여줬던 것들이 요런 톤의 색감들이 많았잖아요. 좀 생기 있고 밝고 좀 이렇게 파스텔이나 약간 우윳빛으로 뽀샤시한 느낌들, 그게 또 영빈님한테 잘 어울리시고 피부색에도 그렇고 이미지에도 그렇고 한데 완전 지금 느낌이 다른 컬러들인 것 같거든요.
아, 네.
보면 되게 좀 채도도 낮고 뭔가 좀 약간 어둡고 좀 무거운 느낌들의 그런 컬러감들이랄까? 막 그래서 좋습니다. 어차피 레-, 얘네들은 이제 단독으로 입는 건 아니고 레이어드 하는 거니까.
그냥 동, 동대문 가서
음.
하고 이거 입었는데 자꾸 저보고 이거 베스트라고 미희님이랑 하영님이랑 네.
음, 음. 이거 근데 소재나 짜임 같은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음.
그리고 목도 되게 보면 탄탄하고. 계속해서 약간 영빈님은 제가 느꼈을 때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나 내가 이렇게 마음이 가서 뭔가를 이걸 좋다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좀 어, 이거 잘 어울려, 이거 너한테 이쁜데? 이렇게 주변에서 말해주는 것들을 보고 계속해서 이 어떤 옷이든 어떤 다른 모든 것들의 가치를 평가를 해서 어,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는, 좀 그거를 조금만 더 내려놔보고 이제 남들이 뭐 좋다든 말든 왜 이제 그런 거 좀 떠나서 영빈님이 좋아하는 거, 뭐 아니면 영빈님이 진짜 마음에 드는 거, 그거를 찾아내려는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들었나 하영?
그러니까 뭐 옷뿐만 아니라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은 다른 모든 거에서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요. 나 이거 너무 좋은데? 막 이거 입으면 너무 기분이 막 되게 좋고 막 두근거리고 막 볼 때마다 막 그, 그런 옷들이 있지 않나요? 약간 막 아이고 없죠. 몇 개 없죠.
아니요.
있나요? 막 보면 아, 이 옷 정말 아껴 입고 싶고 막 그,
아껴 입는 옷은 있어요.
그거 좀 보여주십시오.
어, 어떤 옷인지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저의 면접복인데 이건 사실 제가 쨍한 색깔, 그 색깔 좋아해가지고 저는 그래서 그냥 이게 목티들이 좋은 거고 제 면접복
어, 한번 보여주십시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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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또 보면은 지금 폴리백 이거 언제 이렇게 드라이하고 이대로 있으신 건가요?
드라이를 안 하려고 작년이요.
어, 웬만하면은 폴리백은 이게 이제 숨 쉴 수가 없어서 이대로 씌워서 보관하시기보다는 이제 벗기고 먼지가 앉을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벗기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무슨 스카프라던가 이런 좀 남는 패브릭이 있으면은 그걸로 여기를 한번 덮어주시면, 근데 따로따로 입기에 더 좋을 것 같아요.
덮어놓. 아, 그러네.
응.
따로따로
따로따로가.
하고 안에 뭐 흰색 아, 감사합니다. 흰색 그 목폴라 입고 했었는데
음, 되게 단정하면서도 좀 약간 질감 같은 것도 좀 따뜻해 보이고 좋아하시는
깔끔하겠다.
아, 네.
어, 그런 옷들이라면은 이런 이런 식으로 어깨가 잡혀있는 옷걸이에 걸어서 보관을 해주시면 좋아요.
음, 네.
좀 딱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제일 영빈님 느낌에 가까운 옷이네요.
영빈님 스타일.
음. 이렇게 하고 신발이나 뭐 양말 같은 거 색감 있는 거 신어줘도 좋고 액세서리 같은 것도 약간 포인트 되는 거.
음, 음.
음.
이게 왜 그렇게 느껴지냐면 색감도 지금 영빈님 피부톤하고도 되게 잘 맞고 이미지하고도 잘 맞고 그 니트, 기본 니트인데 약간의 스포티한 터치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어, 그러니까 집업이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거고 뭐 소재나 이런 것들도 너무 밋밋하지 않고 좀 질감 같은 게 되게 재밌게 돼 있는 것들이 가장 지금까지 옷들 중에서는 지금의 영빈님의 느낌에 가장 가까운 옷인 것 같아요.
집업. 음.
이게.
어, 왜 좋아해요, 이 옷은?
어, 편해서 좋아했어요.
음.
이게 그냥 뭐 폴라 입고 그냥 막 편한, 그러니까 막 입을 수 있어서 좋아했어요.
맞아.
음.
막 입을 수 있어서 좋다는 거는 걸림이 없다는
근데 약간
음, 음.
거거든, 옷이.
스타일이 그렇다고 해서 밋밋하지도 않고 스타일리시함도 있으니까 그래서
맞아, 맞아.
편한데 슬라이, 스타일리시까지 하니까.
그냥 막 입은 것 같지 않아서 좋았어.
맞아. 그리고 되게 만져보시면은 소재가 되게 부드럽고 좋거든요.
음, 좋네요.
그래서 피부에 바로 닿았을 때도 이게 거-, 꺼끄럽거나 그런 것들이 없고 또 핏 같은 게 잘 맞으시니까 또 막 입을 수 있다는 게 그런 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느 하나도 빠지지 않기 때문에 내가 막 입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뭐 언제든지 믿고 이렇게 뭔가 집을 수 있는 옷이다라는 느낌을 주는 거잖아요, 이 옷은. 그렇지 않나요?
네, 맞아요.
<laughs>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노력을 해서 내가 맞춰볼까 이런 게 아니라 어디에도 잘 어울리고 하는 그런 옷들을 내가 이제 계속해서 남긴다라는 그 목표를 가지고 좀 옷장을 가-, 이렇게 꾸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네, 도현 씨가 준 건데,
좀 웃으면서 해주시면 <laughs> 너무 죄지는.
도현 씨가 준 건데, 음, 옷이 좀 커요.
커 보여요.
음.
품이 엄청 커 보이는데 뭔가?
엄마가 입으셔가지고 저보다 엄마가 더 크시거든요. 키도 크시고
음.
근데 이걸 어머님이 주실 때
색깔이 저한테 맞는다고 주셨어요.
더 어울린다고?
네, 더 어울린다고.
그때 그냥 됐다고 할 수는 없나요?
저도 근데 색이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음.
색이 마음에 들어 빨간색 좋아하니까.
이, 입어보고, 입어보지 않았죠?
그러니까 영빈님은 그 색을 좋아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때 바, 보여줬던 어떤 자료들에서도 색감을 되게 잘 활용하는 것들을 포인트로 색을 쓰는 걸 되게 좋아하시긴 했는데 제가 느꼈을 때는 그냥 색이면은
음.
음.
일단 오케이를 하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엄마한테 거절을 잘 못해요.
어, 그리고 채도라던가 이렇게 톤이라던가 이게 분명히 좋아하시던 그 톤이 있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나 빨간색 좋아하니까 어, 오케이 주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돼 해서 옷들을 계속 그냥 쌓아놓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빨간색이어도 사실 이거보다 영빈님보다 영빈님한테 좀 더 잘 맞는 붉은 계통의 색깔이 있을 수 있고 또 영빈님이 더 좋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지금 느낌이 약간 이거는 좀 이렇게 블루가 섞여 있는 빨강이잖아요.
음.
그래서 약간 차가운 느낌이 나는데 영빈님은 살짝 옐로우 톤이 바-, 살짝 깔려 있고 굉장히 밝은 피부톤이라서 따뜻한 느낌의 흰색이 많이 들어간 컬러들이 잘 어울리시는 분인데 이거는 좀 약간 검은빛도 살짝 나고 푸른빛도
어, 네, 맞아요.
음.
나고 그래서 얘가 갔을 때 약간 영빈님이 얼굴이 막 생기, 그러니까 어울리지 않는다 이건 아니지만 지금 이 셔츠의 색깔과 영빈님의 느낌 이렇게 봤을 때랑 얘가 있을 때랑 조금 이게 달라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베스트한 컬러는 아닌데 그래도 어, 빨간색이니까 난 좋으니까 색깔 좋으니까 어, 엄마가 주셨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하게 되면 옷들이 이제 계속 무한정 쌓이게 되는 거겠죠? 살이 들어가 있죠. <laughs> 이렇게 보관하시면 안 되고 항상 옷들은 어, 네.
아, 잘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어, 이런 것도 채도가 좀 이렇게 낮다는 점에서는 영빈님한테 잘 어울리시고 이것도 이제 갈색인데 약간 따뜻한 느낌의 갈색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래서 이런 컬러감도 나쁘지 않아요.
약간 밀크 코코아 느낌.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우유가 좀 들어간 듯한 그런 컬러감? 이런 게 되게 영빈님한테는 잘 맞는 것 같다. 그러니까 뭐 퍼스널 스타일이 어쩌고 막 이렇게 뭐 트렌드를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쨌거나 물건을 좀 소중히 여기면서 나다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자는 차원에서 옷을 마주하는 거니까 이제 뭔가 이걸 스타일 차원 뭐 이런 것보다는 그냥 내가 뭘 좋아하는지, 그러니까 내 느낌은 어떤지 그런 것들을 계속 물어보시고 어, 되게 어, 나를 기분 좋게 하는 것 같아 그런 답이 나오는 것들을 찾아가면 좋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옷에 대해서 옷은 되게 구체적이잖아요. 이렇게 잡히는 거고 볼 수 있는 거고 입을 수 있는 거니까 옷에 대해서 내가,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나한테 어울리는 것들 이런 것들을 그래도 응, 이건 내 느낌이야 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 밖에 더 어려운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금 더 자신 있게 그렇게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믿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런 정리를 하는 거다라는 거지. 볼 수 있는 이런 터틀넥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위에 입어야 되니까 그럼 타이트하지 않고 루즈한 핏에 좀 이렇게 여유 있는 니트들이 같이 입게 되는 거죠.
네.
그럼 그게 지금의 영빈님이 좋아하고 또 편하게 느끼는 스타일이니까 이런 아이템에서 이제 고르면 되는데 제가 느꼈을 때는 색감을 조금 더 이제 좀 더 예리하게 내가 보, 보려고 해보자. 자주 입으시는 것들은 지금 보면은 얘가 이렇게 됐잖아요.
아, 세로 무늬가 다 못 <laughs> 들어가 있네.
어, 어.
어,
그래서 여기에 나중에 뭐, 뭐를 이렇게 뭐랄까 판을 하나 뭐, 어.
팔 하나 깔아야 돼요. 그냥 막 입으려고 다시 뒀는데 제가 막 입는 옷을 또 그러니까 저렇게 그러니까 이 니트처럼 막 입는다라는 거랑 또 다르게 손이 안 가더라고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냥
꼭 약간 집에서 그냥 편하게 입, 막 입어야지 하는 옷은 안 입게 되더라고.
저런,
막 입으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기분 좋게 입을 옷들만 갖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막 입, 아, 이거 버리기엔 좀 아깝고, 뭐, 이- 어디 입고 나가기도 그렇고, 그냥 동네 뭐나 집 안에서 이렇게 좀 허드레로 입으면 되겠지 하지만 그렇게 입었을 때는, 그러니까 내가 정말 옷이 없어.
네.
외출복 빼고는 집에 입을 옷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은 뭐 그런 건 남겨놓으셔도 되지만, 지금 영빈님은 옷이 계속 많이 있는 게 문제인 상태이고, 그리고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또 막 그 허드레로 입을 수 있겠지 하는 그런 옷들을 갖고 입고 있다 보면은 기분도 약간 허드레가 되는 <laughs> 느낌이 들 수가 있지 않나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집에서 입더라도, 그러니까 막 좀 막 입는다기보다는 편하게 입기를 원하시는 거지, 이 옷을 막, 아, 이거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 뭐 여기 묻어 있어도 <laughs> 상관없어. 막 그런 느낌으로 옷을 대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어, 네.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좋은 친구 만났을 때랑, 아, 만나도 그만 안 만나도 그만 <laughs> 이런 사람 만났을 때 시간을 보내는 거는 그 어떤 완전 그 에너지의 질이 다 다르잖아요. 그, 그러니까 계속 나를 살려주고 기분 좋게 해주고 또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막 이런 상생하는 게 아니고, 아, 그냥 좀 소모적인 느낌, 이런 옷들을 인생에서 좀 정리를 해보자 라는 거예요.
네, 네.
겨울에 안 신는 것도 이제 다른 시즌용으로.
네. 얘는, 얘는 겨울 양말이긴 한데.
저기가 여름이랬는데.
맞아요.
이제 양말을 안 사도 되겠는데요? <laughs>
거의 앞으로 한 십 년, 십 년 동안 양말 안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양말을 안 사요. 사나요. 너무, 양말 너무 얇아가지고, 신발은 또 큰 걸 사서 제가,
음, 음. 왜 큰 걸 사셨죠?
그러니까 십 단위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삼십은 작고, 사십은 좀 크고,
음. 그래서 사십을 사셨는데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그걸 갖고 싶었나요?
네, 색깔이랑 이게 디자인이 너무 괜찮아서, 아, 여기 거 신발을 꼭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꼭 그걸 샀었어야만 했다고 생각을 하신 건가요? 그래서? 그러니까 보통은 예를 들면 마음에 들어. 근데 신발인데 사이즈가 안 맞아. 그러면은 그 신발 말고 다른 신발을 찾아보겠다는 옵션이 있잖아요, 우리에게는. 근데 그러니까 영빈님이 그 약간 핏에 대한 기준이 항상 그 기준점이 굉장히 낮으신 것 같아요. 계속 나오는 이야기가 그거죠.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했다. 그럼 색깔이 마음에 들고 그 외의 것들은 잘 마음에 안 드는데도 그걸 계속 키핑하고 있다거나 그걸 그렇게 선택한 거를 계속 어떻게든 써보려고 <laughs> 노력을 하는 거. 저, 저 타이츠처럼.
네.
옷에 사람을 맞추는.
어, 그래서 영빈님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옷이 영빈님이 물건들에 제, 자꾸 자신을 맞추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허리도 그때 여름에 입으셨던 스커트 같은 것도 허리가 굉장히 사실은 컸던 것 같고, 또 길이감이 좀 길어서 불편하다고 하셨나, 아니면 통이 좁아서 불편하, 걷기에 좀 불편하다 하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밑을 잘랐어요.
어, 근데 그렇게 이제 어떤 기본적으로 내 움직임이라던가 몸에, 그러니까 계속 편안함을 또 강조를 하시는데 편안한 핏을 안 찾는 것 같아요. 자기에게 맞는, 그리고 나에게 최적화된 어떤 피팅, 그리고 사이즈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선택할 수 있는데 그거를 그냥 어, 내가 맞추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거 그 호흡곤란 와가지고.
응?
그 쫄린댔어.
호흡곤란이 와가지고 이거 입으면.
아, 더 이상 못, 못, 못 입겠어요?
이건 근데 그러면 아, 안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너무
근데 타이즈를 또 사기가 너무 돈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안 샀어.
타이즈 새로 샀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러면은 그거는 괜찮다고 하고.
아, 그거 그 샀지 샀지 너무 호흡곤란이 와가지고.
어.
근데 그 한 켤레로 모든 옷을 다, 그러니까
음.
근데 이걸 호흡 나오는 걸 입는 거는
매번 그거를 씻고 빨로.
호흡곤란이 온- 올 정도면 좀 이제 보- 잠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음.
이거는 일단 어 항상 일단 영빈님 물건 고르는 기준 첫 번째는 내 몸에 잘 맞는지, 이제 사이즈와 핏이 잘 맞는지, 그렇지 않은 것들은 일단 나를 너무 막 조여서 불편하게, 아니면 너무 커서 막 움직일 때마다 걸리적거려, 신발이 사이즈가 커 그냥 헐떡거려, 양말로 맞출 수 있겠지, 이런 개념들을 좀 버리고 나에게 정말 잘 맞는 사이즈를 선택을 한다, 그런 것만 남긴다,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아, 그렇죠. 제가 또, 제가 또 있는데. 네.
이거는 진짜 멋내기를 위한 옷이고 질감도 굉장히 감각, 약간 감각을 되게 기분 좋게 해주는 좀 이렇게 그런 옷들이잖아요. 센슈얼한 느낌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 생각엔 차 기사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이제 대중교통을 뭐 이렇게 하긴 힘들죠.
이거 입으려면.
음,
그렇다고 해서 가을 시즌에 입을 수 있냐? 그러면은 또 이 소재 자체가 가을 시즌이라던가 이럴 때가 아니고
음, 아니.
너무 더워 보이지 그럼.
한겨울용이기 때문에 얘는 진짜 그냥 따뜻한 파티장, 뭐 <laughs> 따뜻한 레스토랑 이런 데를 갈 때 예쁘게 입기 위한 옷인데, 지금 영빈님이 갖고 있는 모든 옷들 중에서 얘가 가장 겉돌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그럼 청바지, 이런 지금 입고 계시는 이런 청바지 위에 입을 수도 있지만 얘가 백, 백 퍼센트 베스트 살려면 또 거기에 맞는 소품이라던가 구두라던가 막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되는데, 그럼
뭘 또 사야 되나.
음,
내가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내가 어, 이건 내 취향은 아닌데 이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이거 입어볼까 하는 순간 여기에 맞는 또 모든 물건을 내가 사야 된다는 거죠. 그걸 갖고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또 늘어나고, 그럼 또 취향이 그러니까 명확하지 않을수록 자꾸 물건이 늘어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여기에 막, 그러니까 이거랑 예를 들면 뭐 이런, 이런 니트랑 완전히 결이 다른데 얘에 어울리는 아이템들이 이미 쫙 갖춰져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그래서 언제 어떻게 입어도 뭐하고 입어도 다 맞아. 그러니까 얘는 입을 수가 있는 건데 얘를 이런 식으로 입기 위해서는 얘에 맞는 풀세트, 그러니까 어울리는 애들의 한 그런 구성이 돼 있어야만 얘를 자주 입게 되는 거라서 얘를 살려볼까 하면서 고민하는 순간 여기에 있는 이제 딸려오는 모든 것들을 또 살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게 보통 사람의 마음이라서 이게 정말 마음에 드시는 게 아니라면 굳이 이걸 내가 소유하고 있을 필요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영빈이 어떤가요? 이 정리된 옷장 보시니까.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선반이 아니라 서랍형이 좀 필요하실 것 같고 이런 이제 잠옷 같은 것도 따로 이렇게 놓인 것보다는 따로 이런 보관 상자라던가 이렇게 서랍을 마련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자주 꺼내 쓰기에 좋을 것 같고 이게 이- 있다 보면 이제 또 여기다 얹고 얹고 하면 다시 이렇게 또
거의 풀려가지고.
맞아요.
산더미가 되거든요, 분명히. <laughs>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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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 보인다. <laughs>
음. 어, 그리고 진짜 오늘 진짜 큰 한 걸음 <laughs>
버렸다. 옷을 버렸다.
정말 아니, 아닌 것들은 이거는 기증도 못하는 옷들은 버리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제 모든 걸 우리가 다 버리자 막 이런 건 아니지만 어디에도 쓸 수가 없을 것 같은 것들은 어, 이제 막 뭐 그걸 이제 뭐 잘라서 뭘 만들어보고 막 이런 것도 필요하긴 한데 정말 아닌 것들은 버릴 줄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수명이 끝났으면. 음.
놓는 걸로.
네.
그러니까 옷장에 대해서 좀 신성시까지는 아니지만 저는 약간 신성시하는 그런 게 <laughs> 여기 내, 내가 정말 사랑하는 옷들만 나올 거야 막, 막 이런 게 있는데 아니, 영빈님 물건만 이제는 그 막 엄마 거, 동생 거 아니면 옷 말고 막 다른 잡동사니 막 이렇게 쌓아두지 마시고 일단은 입는 옷들은 여기 안에서 해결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아, 정말, 정말, 아, 잘하셨어, 잘하셨어. 네, 아니 그리고 너무 큰 발전을 도약을 하셨어요, 영빈님.
저요?
음. 그러니까 스스로 한번 옷을 싹 다 이렇게 판단을 해보고 정리를 한 거잖아요. 이건 내가 안 입을 것 같다. 이거는 좀 고민이 필요할 것 같다. 이런 것들을 영빈님이 스스로 선택을 하신 거니까 그런 경험 자체가 굉장히 사실은 에너지도 많이 소모하고 뭔가 내 삶을 한번 이제 다 되짚어보는 그런 어떤 행동이기 때문에 너무 잘하셨어요. 진짜 너무,
음.
고맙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잘하셨어요.
고생했다, 윤영빈.
<laughs>